잠시 후 경과보고에 이어 주지스님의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요, 요 부처님 전 앞으로 이렇게 나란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처님 앞을 전을 보고 나란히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점안식 및 사시불공 및 시식을 마치고 이어서 우리 지장사 무량수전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지장사의 모든 중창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지기까지의 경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사일에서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무량수전 중창불사 및 석공공사 이창목 사장님과 남용준 대목장님의 불신과 노력으로 무량수전 중창불사가 원만하고 웅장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법당 앞에 석등을 세웠으며 이천이십 년 유월 수려하고 아름다운 수미단과 닷집불사가 최혜섭 사장님의 심신과 노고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에서부터 현재까지 단청불사를 진행하였는데 장성희 단청장님의 정성과 신심으로 법당이 아름답고 웅장하게 장엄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시월까지 구불탱화, 신중탱화, 칠성탱화, 산신탱화, 감로탱화, 조왕탱화가 김동국 검어님의 신심과 정성으로 원만하고 장엄, 장엄스럽게 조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에서 시월까지 삼존불, 아미타 이존, 아미타불 이존, 지장보살, 관세음보살, 개금불사를 금강불교 조각연구소에서 진행하였는데 환히 원만히 조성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한 경과보고를 마치면서 이 불사가 환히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신심과 정성으로 다해주신 모든 분들께 심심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불하십시오.
예, 다음은 주지스님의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장사 창건한 지가 올해가 이십칠 년이 되는 해예요. 이게 목소리가 좀 매력적이죠? 허스키해서 좀 쉬었어요. 그래서 이십칠 년 동안 숙원사업, 정말로 법당을 좀 거룩하게 해서 부처님 모시고 싶은 수원사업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십시일반 큰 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작다고 표현할 수 없어요. 너무 큰 돈이 모여져서 저는 흔연하게 썼습니다. 막 받는 분들 부족했는지 모르지만 저 나름은 흔연하게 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대신해서 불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공지사항 먼저 말씀드린 거예요. 그죠? 우리 후원회 보살님들, 처사님들이 허락을 안 했으면은 사 개월, 작년 육 개월 그렇게 봉사를 못했을 거예요. 근데 집에 계신 처사님들이 오히려 보살님들보다 더 신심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을 내서 봉사할 수 있게끔 허락해 주신 모든 처사님과 보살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패 증정 있겠습니다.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이창목 사장님, 법당을 지으신 분입니다. 이창목 사장님, 이 법당을 지으신 대목장님, 남용준 대목장님, 그리고 이렇게 아름답게 단청해 주신 장승희 단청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복을 좀 밖으로 빼주세요. 감사패 대목장 금, 금당 남용준님, 귀하께서는 이천십구 년 팔월부터 시월에 거쳐 무량수전을 신심과 정성으로 훌륭하게 건립하여 중창대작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졌습니다. 그 아낌없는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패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기 뭐야 서안 이창목 사장님, 귀하께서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십일월에 걸쳐 남다른 여유와 책임감으로 지장사 무량수전 중창대작불사와 도량 정비에 노고를 아끼지 않는 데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패를 드립니다. 그리고 단청장님, 금화 장승희님, 귀하께서는 신심과 정성으로 지장사 무량수전 단청불사를 아름답고 장엄하게 완성하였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패를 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뒤를 돌아서 좀 감사 인사 좀 드리십시오. 예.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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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선물 하나씩 드려야지. 꽃다발 대신 선물. 어, 어. 그리고 공로패입니다. 이금성 보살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부부부부입니다. 장시중 전순열 부부님, 김대현 김향숙님, 강태경 배이부님, 이시훈 김수경님, 안순명님, 김정복 권재숙님, 전성근 김갑춘님, 장상목 김희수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부부부부 서주세요. 그 없으면 대표로 하세요. 보살님들 밖에 있죠. 이금성 보살. 장 안수명. 하나씩 받으시죠, 선물. 거의 똑같은데 이금성님 감, 공로패를 한번 독송하겠습니다.
법명 지장행 이금성. 위 불자님은 깊은 신심으로 삼보의 가르침에 의지하여 항상 보살행을 실천하는 분으로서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지장사 창건시 큰 원력을 이 주지와 함께 함과 동시에 무량수전 중창불사의 아낌없는 노고를 불사를 원만히 이룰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그 지극한 신심과 노력에 감사의 패를 담아 패를 드립니다. 그 다음은 동문입니다. 위 불자님들은 깊은 신심으로 삼보의 가르침에 의지하여 항상 보살행을 실천하는 부부로서 이번 무량수전 중창불사에 아낌없는 노고로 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졌습니다. 그 지극한 신심과 노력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감사 공로패를 드립니다. 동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뒤를 돌아서서 인사하십시오. 이 불사를 처음서부터 끝까지 법당에서 눈으로 이 시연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지금 그러고 보니까 제가 구십사 년, 구십사 년에 와서 지금 이십칠 년 차예요. 이십칠 년 차. 그동안 수많은 신도님들이 왔다 갔어요. 정말로 한, 한 삼천 명은 왔다 간 것 같아. 그래도 유독히 이 독한 스님, 이 무식하고 독한 스님 밑에서 나, 살아남은 보살님들만 지금 있어요. 법화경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은 찌꺼기는 걸러지고 알맹이만 남아야 수행을 한다 했어요. 법화경 한번 보십시오. 그러니까는 찌꺼기를 대체로 옛날에 어른들이 대체로 싹, 쌀을 치면 어떻습니까? 찌꺼기 후루룩 떨어지고 뭐만 남습니까? 오른 알맹이만 남죠. 지장사의 신도들은, 이 지금 현재 동참한 신도님들은 알맹이입니다. 부처님의 진정한 알맹이니까 그 불성을 잊지 마시고 열심히, 이 무서운 스님, 또 독한 스님이에요, 그죠? 막 그냥 쌍욕도 잘해. 근데 이 스님을 따라서 열심히 수행정진 잘해서 저기 다리에 악착보살 있죠? 저 위에 보십시오. 저 위에 천정에 보여요? 그 악착보살처럼 반야용선을 타고 우리 다 함께 극락세계로 왕생합시다. 자, 성불하십시오. 그리고 맛이 없는 저 정성이 모자라지만 한다고 차렸으니까 춥지만 코로나 때문에 안으로 못 청하겠어요. 밖에서 차도 드시고 마시는 정신공양 하시고 선물 받으시고 그렇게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사홍소원이 있겠습니다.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지금까지 지장사 무량수전 중창불사 및 점안식 현판식이 행사가 진행될, 진행이 완료되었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 공양을 맛있게 드시고 어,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선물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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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